네. 이해찬 당대표의 속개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이백사십칠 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제이백사십칠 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이해찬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일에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유치원생이 등교 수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팔 일까지 모든 초중고 학생들이 등교 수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등교 수업 학생들의 생활 방역 관리 성패 여부와 여부에 따라서 일 차 코로나 파동 극복과 새로운 일상생활로의 복귀 여부가 분기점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우리는 지난 총선 때 선거 방역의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때와 같은 간절한 마음이라면 학교 방역 성공 사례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는 학생 안전 우선의 신속한 대응 태세를 갖추어야 하며 당국은 학생들과 코로나가 연결되는 고리 차단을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입시생들에게나 코로나 감염은 정말 치명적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내기 위해서 나 자신의 일상을 조금씩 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 학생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 학교가 아니고 검정고시를 보는 사람들이 이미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금년에 입학을 하려면 검정고시를 반드시 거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의 마음을 헤아린다면은 우리가 생활 방역에서 학생들이 피해가 가지 않도록 특별히 자제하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가재정전략회의가 대통령 주재로 청와대에서 할 예정입니다. 당에서도 저와 원내대표 정책위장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예, 코로나 팬데믹을 맞아 각국의 재정 역할을 극-, 극대시키고 있는데 우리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예, 그동안에 국가 채무 비율에 관해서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국가 채무 비율은 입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단순히 그 수치 하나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경제가 전반적으로 에, 초기에는 플러스 삼 퍼센트 성장을 전망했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경기가 하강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라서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은 우리 수출은 그에 따라서 당연히 제약을 받게 되는 그런 취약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수 경제를 활발하게 진작시키지 않으면은 전체적인 지디피 생산량이 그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수출을 하기보다는 내수를 진작시키는 일이 매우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디피의 총량이 줄어들지 않아야 국가 채무 비율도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채무 비율은 고정되어 있는데 지디피 총량이 줄면은 국가 채무 비율은 더 상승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입체적인 판단을 잘 해서 국가 재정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 저도 오늘 청와대에 가서 예, 그런 관점에서 좀 대통령께 말씀도 드리고 오신 분들에게 조금 더 우리 경제를 입체적으로 이 역동적으로 좀 생각하자는 그런 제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이십일 대 임기 시작일입니다. 예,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당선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만 빼놓고 다 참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십일 대 국회는 정말로 중요한 국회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일하는 국회를 잘 만들어 나가는 그 첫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야 간의 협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 협상에서 할 게 있고 그 국회 규정에 따라서 할 게 있고 좀 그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국회 규정이 있는데도 모든 걸 협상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국회의 그 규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합의된 거기 때문에 규정으로 성문화된 겁니다. 그래서 국회 규정은 규정대로 따르고 또 정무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협상할 것은 또 협상을 하는 그런 그 이십일 대 국회가 되도록 원내대표단에서 좀 협상과 이 국회 규정 이 부분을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김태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십팔 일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양당 원내대표가 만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가 만나는 것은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회의 이후, 이후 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는 일 차 회의를 끝으로 더 이상 가동되지 못했습니다.
정부와 국회의 협력이 필요했던 많은 순간들을 속절없이 흘려보냈습니다. 다행히 이십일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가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이번 회동이 행정부와 입법부의 협력 그리고 여야 협력이 한 단계 도약하는 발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회동에서 다룰 핵심, 현, 핵심 현안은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정부와 국회의 협력 방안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충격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구십칠 년 외환위기보다 더 클 수 있다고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삼 차 추경을 비롯해 위기 극복을 위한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가 긴밀한 협의를 통해 속도감 있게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앞으로 정부와 국회가 어떻게 협력해 나갈 것인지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국가적 비상 상황에서 열리는 이번 회동에 우리 국민들께서도 큰 기대를 하실 것입니다. 여야가 위기, 위기 극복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생산적 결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여야 원구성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십일 대 국회 임기 개시일이 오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원구성 법정 시한인 유월 팔일까지는 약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국회법에 정해진 날짜에 국회를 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법을 만드는 국회가 법을 지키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더욱이 이십일 대 국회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비상 상황입니다. 백 년 역사의 글로벌 렌트카 업체 허츠가 파산보호 신청을 하는 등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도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위기에 처한 곳이 많습니다. 수많은 중소기업과 자영업자가 벼랑 끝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비상 상황에서는 비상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국회가 비상한 각오로 신속하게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첫 출발은 정해진 날짜에 이십일 대 국회 문을 여는 것입니다. 긴박한 상황에 놓여있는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국회를 반드시 제 날짜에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일하는 국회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국민의 절박한 상황에 응답하는 일하는 국회가 되어야 합니다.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 기업을 지키고 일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 민생을 살리고 경제를 살려야 합니다.
일하지 않는 국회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입니다. 국회를 멈춰 세우는 잘못된 제도와 관행은 이제 개혁되어야 합니다. 일하는 국회, 새로운 국회를 만드는 일에 야당도 함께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내일은 저와 주호영 원내대표가 만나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일하는 국회의 초석은 신속한 원구성입니다. 원구성 법정 시한을 지켜야 한다는 데는 주호영 원내대표도 이견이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원구성, 원구성과 함께 일하는 국회를 만들 국회 개혁이 더 중요하다는 점에도 공감하실 것이라 봅니다. 여야 합의로 일하는 국회 구축 방안을 만들고 원구성 협상도 신속하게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박주민 최고위원 발언하겠습니다.
예, 어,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가 이십 대 국회 마지막입니다. 아, 근데 이십 대 국회를 마무리하면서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아, 사면 이야기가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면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국민 통합을 이유로 들고 계신데요. 저는 좀 맞지 않는, 어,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첫 번째로 국민 통합을 위해서는, 어, 이 추진하는 사면이 국민 통합의 효과가 진짜 있어야 되는데, 어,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국민 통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 분께서는 명백하게 드러난 범죄 행위에 대해서도 정치 보복이다라고 주장하고 계시고, 다른 한 분께서는 아예 재판이나 수사에 일절 협조조차 하지 않고 있어서 마치 사법부 위에 있는 것 같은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이런 분들을 사면하는 것이 어떻게 국민통합을 이끌어내겠습니까? 두 번째는 사면을 하려면 무엇보다 법적인 절차가 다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한창 재판 진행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면을 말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원칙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분들은 자신들이 무죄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무죄를 주장하시는 분들에게 판결도 아직 안 나왔는데 유죄를 전제로 한 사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면이 권력자에 대한 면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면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절차적 요건을 갖추고 사회적 합의도 충분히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사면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두 전직 대통령이 재판에 임하는 모습을 봐야 되고 또 재판의 결과를 봐야 될 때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박광온 최고위원 발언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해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재정전략회의가 열립니다. 미국에서 코로나 경제 위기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미국의 억만장자들의 순자산은 오백조 원 넘게 늘어났습니다. 반면 삼천팔백만 명 이상이 아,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경제 위기가 양극화 현상을 더욱 심화시킨 것으로 풀이됩니다. 우리 경제도 힘없는 국민들에게 피해가 집중되는 일자리 위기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공공 일자리, 고용안정지원금 등 우리의 사회안전망이 없었더라면 그 충격은 지금보다 훨씬 더 컸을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국가 채무 비율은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국가 채무 비율이 낮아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국가 채무 비율의, 국가 채무 비율을 주장하는 것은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국민들께, 국민들이 인식하고 계신다는 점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금과 옥조가 아닙니다. 국민 개개인의 최소한의 구매력을 지켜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될 것입니다. 재정이 국민들을 위해서 충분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한국판 뉴딜이 모든 국민을 위한 새로운 계약이 아니라 자칫 특권 경제를 강화시키는 올드딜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재정전략회의가 국난 극복과 도약을 위한 재정의 책임 있는 역할을 재확인하고 한국판 뉴딜이 추구하는 근본적 목표와 의미에 대해 국민들의 공감대를 넓히는 의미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 가지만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원내대표님과 원내수석대표님께서 원구성 협상을 하실 텐데요. 어, 사실 지금 현재 상임위원장을 여야가 이렇게 의석비에 따라서 어, 분배하는 그런 전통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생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총선에서 이른바 여소야대 의석 구조가 생겼기 때문에 당시 여당인 민정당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국회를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야당들에게 상임위원장 자리를 안배했던 것이 그 시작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팔십칠 년 체제를 들고 얘기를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고요. 특히 이번 총선에 국민, 총선에서 보여준 국민들의 명령은 야당의 견제나 감시 역할보다는 야당의 진정한 국정에 대한 협조를, 어, 분명히 국민들께서 명령하신 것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야당의 옳은 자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원내대표단에서 협상 과정에서 충분히 그런 부분이 반영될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만 야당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이제는 필요한 시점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설훈 최고위원 발언하겠습니다.
최근 정의연 논란과 관련해서 위안부 운동과 전시 성범죄 실체마저 왜곡하려는 무분별한 움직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당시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을 지낸 천영우 한반도 미래포럼 이사장은 이십사일 일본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를 하면서 이천십이 년 사이토안이 자초된 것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이해보다는 자신들의 역할이 사라질 것을 우려한 정대협 때문이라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일본 총리의 사죄 편지와 국고 일억 원 지급을 골자로 하는 사이토안은 일본 국고로 보상 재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진일보한 해법이라는 평가도 있었지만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 인정 부분이 명확하지 않았고 정대협 반대 때문이 아니라 일본 민주당 내각이 정치적 위기를 맞으며 무산된 바 있습니다. 사이토안을 추진했던 당사자인 사이토 전 관방부장관은 이천십삼 년 아사히신문과 인터뷰에서 이 안이 합의에 이르지 못한 이유에 대해 총리가 정의연 해산을 선언했고 한편으로는 한국에서는 완전히 대통령 선거 모드로 접어들었다고 배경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최근 극우단체가 소녀상 철거, 수요시 중단을 요구하는 집회와 기자회견을 잇따라 여는 등 역사적 사실마저 왜곡하며 위안부 운동의 정당성을 훼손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우파 언론들은 이들의 주장에 편성해서 일본 정부의 책임을 지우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후지티비는 천영우 이사장의 발언을 언급하며 한일 간 현안을 해결하려면 한국 시민단체가 변화해야 한다라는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일제 침략을 반성하지 않는 일본을 비판하기는커녕 위안부에 대한 사실 자체를 왜곡하는 주장이 용납돼서는 안 됩니다. 전시 성범죄의 실체마저 지우는 결과로 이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남인순 최고위원님.
<clears throat> 네, 재난지원금 덕분에 재래 전통시장과 지역 상권에서 매출이 증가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처 기준과 관련해서 일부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다는 아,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특히 외국계 대형 사업자나 백화점 밖에 위치한 해외 명품, 해외 명품, 어, 플래그십 스토어, 일부 기업형 슈퍼마켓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이용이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면서 사용 조정 필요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특히 재난지원금의 지급 취지와 거리가 먼 다국적 기업 스토어에 사람들이 북적인다는 소식에 어, 재난지원금이 혹시 남의 집 잔치에 쓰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아, 정부는 어, 긴급재난지원금 취지에 어긋나지 않도록 어, 대형 유통업체와 해외업체, 해외 명품업체 등에 대해서는 어, 긴급재난지원금 사용 조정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아, 코로나 위기로 가뜩이나 위태로운 골목 상권, 영세 자영업자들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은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아, 정부는 긴급재난지원금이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어, 조정안을 만들어서 골목 상권이 다시 한번 회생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영석 최고위원.
예, 설훈 최고위원님 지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몇 가지만 아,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에게 몇 가지만 묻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익도안을 설명하던 당시 자신이 받은 느낌만으로 삼십 년 가까이 일본의 반인도적인 범죄 사실을 국제사회에 알려온 정대협을 사익추구 집단으로 몰아세우는 게 이게 타당하고 옳은, 옳은 일인지 첫 번째 묻고 싶습니다. 아, 더욱 위안부와 관련해 아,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할 전직 외교수석이 역사 왜곡을 일삼은 일본의 유력 언론과 인터뷰를 하면서 어, 정대협, 정의연을 비판한 저희가 무엇인지 또 묻고 싶습니다. 아, 윤미향, 윤미향 전 이사장을 둘러싼 의혹을 빌미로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온 정의연의 노력을 싸잡아 매도하려는 극우 세력의 반역사적, 반인륜적 작태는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한때 국정의 한복판에서 외교안보를 책임진 인사가 이런 언행을 하는 것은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 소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난주부터 전국 소상공인 카드 매출이 전년 수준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과 기업 채권 매입 대책이 꽉 막힌 내수를 살리고 유동성을 회복시켜서 코로나십구 여파로 멈춰버린 한국 경제에 새로운 온기를 불어넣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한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그리고 일자리 안전망 강화 등을 핵심으로 하는 한국형 뉴딜 전략의 차질 없는 진행을 위해서는 유월 초에 국회에 제출될 삼 차 추경이 반드시 적시에 통과돼야 할 것입니다. 어, 경제 국난으로부터 국민과 기업을 보호하고 경기 회복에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야가 원구성을 조기에 마무리해서 삼 차 추경을 조속히 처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